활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잘라 들어옵니다. 사키 레이업 득점.
아, 네. 외곽슛이 연달아 미스했었는데 자, 오늘 이렇게 첫 골이 들어간 만큼 오늘 활약 기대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허이.
와우, 이이지마 사키.
네.
그리고 방금 득점을 한 김정은 선수도 득점포에 가세. 사키 선수하게 어, 다양한 역할을 또 해주는 선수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수비면 수비.
박혜진 쪽 먼 곳을 봤습니다. 사키. 사키 드라이빙 멈추고 올립니다.
아, 좋았어요.
외곽포 포함해서 어, 좋은 컷인까지. 다시 달려 들어오면서 사키 득점.
이야, 네. 엄청나네요.
박재영 선수가 석점도 넣고 돌파도 하고. 안혜지 안혜지가 내줬고요. 잘라 들어오는 사키 드라이빙 돌파 득점이에요.
오, 네.
이이지마 사키.
이번 이 라운드에서 블록슛 이 위예요. 네.
네.
정말 큰 키가 아닌데도
이번 시즌 최대 득점이네요. 최다 득점.
그렇죠. 평소에 득점이 좀 많이.
꾸준하게 칠 점, 평균 칠 점을 득점을 해줬던. 다시 외곽으로 박혜진 노룩 패스 사키 더블 클러치 마무리.
자, 잘 줬고요. 하하, 네.
네.
또 마무리할 수 있는 선수가 많다 보니까 미처 드러나지 않았던 이 박혜진 선수의 이런 다재다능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수비 하나로, 이럴 땐 수비 하나로 분위기 바꿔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아하.
그러나 상대 수비를 찢어버리는 김소니아의 반칙.
야. 자, 올라오면 척 하다 또 내려가 버렸죠.
야, 네.